오는 2025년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한도가 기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확대됩니다. 이는 예금자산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로 별도 신청 없이 자동으로 적용되며 예적금 및 원금이 보장되는 금전신탁 상품 등이 보호 대상에 포함됩니다. 예금자 보호제도는 금융회사가 파산하거나 경영 부실로 인해 예금을 지급하지 못할 경우 예금보험공사가 고객 예금을 일정 한도 내에서 대신 지급하는 장치입니다. 예금자 보호한도 상향이 단기적으로는 은행과 저축은행 간 대규모 자금 이동을 유발할 가능성은 낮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저축은행으로 자금이 이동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소형 저축은행은 금리 외에 차별화된 유인 요소가 부족하고 수익성과 건전성 지표에서도 변동성이 커 자금 유입에서 소외되거나 기존 예금이 이탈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이번 한도 상향은 단순한 제도 변경을 넘어 금융 생태계 전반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변화에 맞는 전략으로 자산을 다시 들여다볼 때입니다. 매주 놓치면 아쉬운 솔라레터, 목요일에 솔라쉐어.